아니, 지금 <laughs> 네가 앞으로 가잖아.
어.
그 겁나 뾰족한 부분 있지. <laughs> 그게 지금 바퀴라서 겁나 팽팽 돌고.
어. <laughs>
<laughs> 아, 진짜. 왜 이래, 이거.
아.
아, 아, 백이래. 존나 웃기네. 어.
오른쪽 저거 연막인가? 어, 사람이다.
저, 어, 어디?
아닌가? 아니, 나무네.
어, 저기 사람 있어. 야, 야, 이거 완전 개씨 이에스피야. 아니, 사람이 진짜 보라색으로 보여.
<laughs> 글라즈가 됐네.
저기, 저기 노란핑에 사람. 아니, 진짜 안 보였는데, 안 보이게 보여.
글라즈가 됐네.
미친. <laughs> 이 버기 이렇게 정신 싸나워.
<laughs> 녹화해서 나중에 보여줄 수 있어?
어, 지금 하고 있어.
어.
잡을래?
보급이었네. 어. 뭐야, 주면 돼.
근데, 그냥 따라갈래? 뒤졌나, 너무?
아니, 방금 나 버그 걸렸어. 나도 이상한 버그 걸렸어.
그래. 아니, 무슨 바퀴가 중간에 하나 딱 붙어있네. 이거 말로 설명할
어, 좋겠다, 좋겠다. 이건 아닌 것 같아. 그냥 빼는 게 좋겠어.
어, 그렇게 아, 무슨 한 파츠 더 붙으면 어쩌냐.
매드맥스, 매드맥스.
매드맥스.
이상한 버기와 함께 매드.
아니, 버기가 내 시야를 가려. 잠깐만 살려줘. 야, 잠깐만, 버기 때문에 <laughs> 조준이 안 돼. 어디 갔니?
아, 앞에, 앞에.
왼쪽에.
왼쪽에도 소리가 나는데?
음,
에이, 삼 타고 있네.
왼쪽으로 가는 거. 이 버기는 또 정상이네. 저 타면 또 지랄 나겠지. 아, 뭔가 그냥 자동차를 타면 걸, 어, 뭐야.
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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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으, 한 대도 못 맞추네.
아니, 조준경이 보라색이야.
아!
아,
그래도 한 대 한 대씩 맞았네.
아, 진짜 미치겠네.
어디 갈까? 핑 좀 찍어줘.
여기 뭐 어디 가야 되냐?
맵을 못 열겠어. 오, 오른쪽에도 저기 사람, 뭐, 뭐 차가, 차가 뭘 저기 많이, 저렇게 많이, 오른쪽엔.
야, 여, 여기, 여기나 보고 지킬래? 저기 무슨 집이지? 팔각정이네? 괜찮다.
병신 버기와 함께하는.